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어요? 저도 저희 애들이랑 잘 보냈는데 어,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저도 감기 걸렸거든요. 자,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영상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십육 번 모듬입니다. 자, 이 모듬 이십구짜리 네, 한 판으로 나가는 아이고요. 가격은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진한동, 네, 진한동 근무지 이렇게 금기 살짝 물고 있는 그런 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엘크온인데요. 삼두 정확하게 지금 얼굴 보이네요. 색감 정말 예쁜 요 아이는 아시죠? 네, 콩! 콩인데요. 철화 같지만 요 아이도 얼굴 자세히 보니까 얼굴 싹 다 풀리고 있습니다. 얼굴 싹 다 풀려서 지금 쌩얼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네요. 그리고 요 아이 마릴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저 요 아이는 쌩얼 이렇게 쌍두 정확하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 안개도 있는데요. 안개는 지금 요 한쪽으로는 금이 완벽하게 백금으로 싹 나왔어요. 자, 요 아이도 백금으로 한번 번식해 보셔서 키워보세요. 지, 저희도 지금 요 아이 만들, 지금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 음, 잘 안 되네요. <laughs> 자, 요 창 연두빛 색감에 지금 얼굴 반듯하게 나오는 요 창도 예쁘고요. 무지개도 있고요. 옆에 보시면 플라멩고도 있습니다. 종자 다양하게 드려요. 요 아이도 창인데 어, 이름은 모르는데 입성이 엄청 좋습니다. 입장의 모양이 창 느낌이 굉장히 좀 잘 나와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중투, 요 아이는 콩. 요 아이가 쌩얼에서 지금 철화로 진행이 되면서 굵직하게 네, 지금 엮여져 있는 그런 아이고요. 그 다음에 까르띠에 삼두 나오는 군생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아카이선, 아카이선 글래머고요. 요 창도 멋있네요. 자, 요 아이도 종자 좀 괜찮은 아이로 보여집니다. 그죠? 요 아이도 약간 녹금 형태로 네, 나와 있는 아이고요. 자, 전체 얼굴 보시고요. 백구십육 번 사이즈 큼직큼직하게 너무 좋습니다. 자, 삼만 원 드립니다. 백구십칠 번 모듬입니다. 자, 백구십칠 번은 색감이 또 엄청 예쁜 아이들이 눈에 많이 보이는데요. 특히 자, 요 아이, 요 아이 지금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스타보스 금이에요. 자, 스타보스인데 얼굴이 진짜 화려하게 잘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자, 콩, 콩 쌍두 쌩얼 정확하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자, 제이드 스타도 크게 키워놓으시면요, 요 돌기가 엄청 두툼해지면서 돌기 표현이 완벽하게 나오거든요. 색감도 약간의 자주빛 색감 나오면서 예쁜 아이고요. 자, 요 아이 아카이선 글래머, 그 다음에 까르띠에 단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꽃눈, 꽃눈 철화, 도감 철화, 그 다음에 진한동 네, 근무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엘크온도 있습니다. 자, 엘크온 요 아이도 지금 삼 두 나오고 있네요. 그 다음에 에메랄드. 에메랄드가 안쪽으로 금 발현 자체가요, 그 삼방금이 나오면서 동시에 약간 복륜 느낌도 살짝 나오는 그런 아이라서 색감도 예쁘고요. 자, 요 아이는 어, 종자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어, 색감 좋고 지금 단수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잎장 자체는 좀 동글동글하게 나오는 편이네요. 자, 요 아이도 금 발현 어, 지금 이두 지금 쌍두 그 자구 나와 있는데 자구도 금으로 싹 다 돌아서 잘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자, 요 구백, 백구십칠 번 모듬입니다. 백구십칠 번에 색감 좋은 아이들 많습니다. 녹금도 그렇고 붉은빛 네, 색감의 아이들. 자, 구 센티미터 풀분이니깐요. 참고해 주시고요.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백구십팔 번 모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백구십팔 번에는 요 아이가 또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레오파드인데요. 자, 레오파드 지금 요 안 밑에 <clears throat> 자구 두 아이는 금 완벽하게 지금 나와 있고, 자, 위에 모주 보시면 위에 모주는, 어, 안쪽으로 살짝 좀 색감이 좀 나오는 듯 하지만 아직 확실하진 않습니다. 일단 자구는 완벽하게 나오고 있네요. 자, 요 아이 있고, 네, 진한동 근무지 쌍두로 나와 있는 아이 있고요. 여기는 제이드 스타가 두 개 보이네요. 요 아이 제이드 스타 있고, 수분감이 살짝 빠졌지만 잎장 차오르면 어, 요 아이도 잎성 굉장히 좋습니다. 요 아이도 제이드 스타. 그 다음에 꽃눈, 꽃눈 쌩얼입니다. 꽃눈이요, 잎성이 되게 또 좋아요. 창 자체가 워낙에 좋은 아이라서 생얼로 키우셔도 굉장히 화려하고 멋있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마릴린, 마릴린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마릴린 금으로 나왔고 나머지는 금무지네요. 그 다음에 도감, 도감 그, 그 <laughs> 철화, <laughs> 도감 철화 나와 있고요. <clears throat> 콩마리아금 이두, 그 다음에 아카이선 글래머 있고, 여기는 설백 들어가 있습니다. 설백도 있고요. 꽃눈 철화 있고요. 어, 여기 그 다크 파멜라예요. 어, 다크 파멜라가 다른 데는 없는데 여기 종자가 하나가 딱 들어가 있네요. 다크 파멜라 있고, 아메스트로도 있습니다. 자, 아메스트로, 어, 플라멩고, 그 다음에 도감. 어, 엄청 많네요. 이 아이도 지금 색감이 굉장히 좀 잘 나오는 동글동글한 잎장에 그냥 창, 네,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도 전체 한번 보시고요. 백구십팔 번 모듬입니다. 백구십팔 번 모듬 기억해 주시고요. 가격은 동일하게 삼만 원입니다.
자, 백구십구 번 모듬입니다. 색감 화려하죠? 자, 전체 종자 어, 다양하게 보내드리려고 많이 네, 조합을 했는데요. 자, 전체 얼굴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여기는 아이들 보시면 좀 큼직한 아이도 있고 되게 짱짱한 느낌의 아이들이 많이 보이네요. 자, 백구십구 번입니다. 마릴린 지금 쌍두, 마릴린 이두 들어가 있고요. 뿌리가, 뿌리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어, 뿌리 없네요. 뿌리 없고, 자, 이렇게 이두 있습니다. 그리고 무지개 군생. 자, 무지개 군생 들어가 있고요. 콩마리아금 있고요. 자, 요 아이도 약간의 콩 느낌이 살짝 나오는데 확실하게 종자는 모르겠지만 지금 요 창은 엄청 두툼하면서 얼굴 예쁘네요. 그리고 엘코온입니다. 자, 엘코온인데 단수 좋고요. 금 발현 완벽하고요. 자, 복륜이 아주 선명하게 입장 두툼하게 생얼로 창으로 키워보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도 꽃눈, 콩, <clears throat> 콩마리아금 있고요. 그 다음에 플라멩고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아이도 창인데요. 금은 아니고 창인데 색감이 예쁜 창이에요. 그 다음에 설백, 그리고 여기는 기적금무지. 자, 손톱 색감이 아주 매력적인 기적금무지 있고요. 실버 레오파드 있습니다. 금은 두 아이 다 완벽하게 나와 있는 실버 레오파드. 자, 전체 얼굴 한번 보실게요. 자, 이 아이도 지금 여기 삼방금이 들어가 있는, 네, 요런 형태의 뒤편으로 색감이 좋은 그런 금이고요. 자, 백구십구 번 모듬 세트입니다. 자, 아이들 짱짱하니 너무 좋죠. 그리고 군생, 군생이랑 쌍두로 나와 있는 아이들이 많아서 얼굴 개수도 진짜 많아요. 자, 백구십구 번 모듬입니다. 자, 이백 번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아이들 사이즈 좋은 아이들 많습니다. 자, 군생 똑같이 무지개 군생 어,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얼굴도 예쁘고요. 색감도 예쁘고 지금 얼굴 자체가 개수가 뭐 한 네 개씩 다섯 개씩 이렇게 들어가니까 훨씬 네, 가성비 좋죠. 자, 군생으로 들어가 있고 요 아이도 콩인데 언뜻 보면 철화 같지만 얼굴 다 나눠지면서 생얼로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고요. 기적금무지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꽃눈 철화, 철화 엮임이 아주 좋아요. 빽빽하게. 자, 이 아이는 분지에서 쌍두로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창입니다. 창. 자주, 약간의 자주빛 색감이 도는 그런 창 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요 아이도 꽃눈인데 수형이 엄청 반듯하게 좋네요. 그 다음에 설백.
자, 설백 있고요. 자, 요 아이는 슈 근무지. 자, 슈 마리아금의 근무지. 색감 예쁘죠. 근무지인데 색감 굉장히 예쁩니다. 크기도 지금 요 아이 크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크기가 지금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네. 그리고 활짝하면 훨씬 더 풍성해지는 그런 느낌 들어갈 거고요. 실버 레오파드. 그다음에 <clears throat> 엘크온 철화 있습니다. 엘크온 철화 완벽하게 나와 있는 아이 있고요. 그다음에 플라멩고. 자, 플라멩고 이두 들어가 있고, 요 아이 안 봤죠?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도 사이즈 좋습니다. 지금 요 아이도 구 센티미터 풀분인데 넘어서기 때문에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아까 보신 그 색감 예쁜 창 아이도 있고요. 자, 전체 보시면 철화는 철화 나름대로 지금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엮임 자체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한번 커팅하셔서 또 번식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백 번 모듬입니다. 이백 번 모듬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백일 번은요, 지금 요 삼 종 세트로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사이즈 좋은 창 좋아하시는 분들, 네, 요 삼 종 세트 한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 아이도 크기 자체는 정말 크거든요. 지금 자를 좀 바꿔서 와야 될 것 같은데 이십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아이예요. 거기다가 지금 자구가 나와 있는데 자구가 옆에 달려 있어요. 근데 목대가 워낙 좀 이렇게 길쭉하게 나와 있다 보니까 어, 만약에 배송을 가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떼셔야 돼요. 그죠? 요, 요거, 요 아이, 요 아이는 떼셔야 되는데 일단은 가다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창은 정말 멋있습니다. 자, 여-, 어, 여기 자구도 나오네요. 자구도 나오고 사이즈 자체가 워낙에 좋은 아이라서 지금 요 아이 있고요. 옆에 보시면 요 아이도, 자, 요 아이도 지금 크기는 조금 더 작은데요. 요 아이도 거의 뭐 한 이십 센티미터 살짝 못 미치는 그 정도 크기 나올 것 같고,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오, 자구가 네 개나 나오고 있네요. 근데 다 아래쪽에서 이렇게 목대 쭉 나오면서 자구 나오고 있고요. 철화도 있습니다. 자, 철화도 같이 한번 키워보세요. 자, 이렇게 그래서 세 개의 삼 종 세트 창입니다. 창과 큰 대품의 창과 철화 같이 보내드리고요. 요 삼 종 세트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이 번 삼 종 세트고요. 여기는 일단 금은 마릴린금 들어가 있어요. 자, 마릴린금 금은 백 퍼센트 정말 최상급으로 네, 상태 좋고요. 약간의 수분감이 빠졌지만 뿌리 있고 요 아이들은 물 주면 바로 네, 짱짱해집니다. 자, 요 아이 색감 예쁘죠? 마릴린 있고요. 나머지는 또 창으로 나와 있는데, 자, 요 아이도 거의 대품 수준의 크기는 어, 무조건 십오 센티미터는 다 넘어가고요. 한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 못 미치거나 넘어가거나 그런 크기예요. 자, 요 창 하나 있고요. 옆에 보시면 자, 요 아이는 자구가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지금 요 아이 있고 양 이쪽으로 자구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요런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 얼굴 보시면 자, 일 두, 이 두, 삼 두, 사 두, 오 두, 자구만 한 오 두에서 육 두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모주. 자구를 또 이렇게 많이 다는 아이가 있어요. 자, 전체 그래서 요렇게 삼 종, 삼 종으로 나가는 아이고요. 가격은 동일하게 삼만 원 드리고요. 마릴린금 사이즈 볼게요. 마릴린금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백이 번입니다. 이백삼 번 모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삼 번도 삼 종으로 나가는데 요 아이, 요 모듬은 또 색감이 굉장히 예쁘네요. 그리고 요 아이가 마리아 금이거든요. 마리아 금이 철화로 이렇게 군락처럼 네, 따글따글하게 빠글빠글하게 지금 나와 있고, 한국 모습으로 보시면 요렇게 동그랗게 모양이 잡히면서 색감 너무 예쁘죠. 싹 다 금으로 정말 잘 나온 아이고요. 지금 사이즈도 진짜 좋습니다. 요 아이는 거의 뭐 한 이십오 센티미터는 나올 것 같아요. 크기도 굉장히 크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풀분, 네, 풀분에 들어가 있는 아이인데, 어, 요런 아이 같은 경우에는 화분에다가 심으시면 관상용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색감도 워낙 좋아서 자, 멋있죠. 자, 요 마리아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마릴린. 자, 마릴린 하나이 더 갑니다. 자, 마릴린도 색감이 정말 좋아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여기 또 요 쌩얼은요, 슈 마리아금의 금무지 아이거든요. 근데 색감이 워낙 좋아서, 그리고 종자 자체가 또 괜찮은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품으로 키우셔도 되고요. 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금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나와 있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어, 뭐 적심하셔서 또 자구 받아 보시는, 네, 그렇게 키우셔도 됩니다. 종자는 괜찮은 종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 종 색감이 굉장히 예쁜 모듬입니다. 삼 종 세트로 해서요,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백사 번입니다. 이백사 번은 이 종 모듬입니다. 이 종 세트인데요. 근데 요 또 아이의 특징은요, 자구가 굉장히 많네요. 자, 여기 보시면 자구가 양쪽으로 싹 다 둘러서 자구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구가 이렇게 같이 나와 있는 수형 자체도 독특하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전체 얼굴 한국 모습이고요. 양쪽으로 보시면 자구 자체가 이만큼이나 컸어요. 대품으로 멋있죠?
자, 요 아이 있고요. 창은 저희가 이름을 금 같은 경우에는 아는데 창은 이름을 확실하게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름표는 나, 따로 나가진 않습니다. 자, 요 아이도 지금 철화, 철화 있고 자구 나와 있는 아이들이 생얼로 이렇게 목대가 쭉쭉 나오면서 자구 나와 있습니다. 자, 둘러가면서 쭉 다 나와 있는 형태고요. 자, 요 아이는 지금 풀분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풀분 사이즈가 지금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풀분이거든요. 거기에 꽉 채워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거의 뭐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가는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백사 번이고요. 이 종 세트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백오 번 한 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백오 번은요. 지금 여기 철화 나와 있는 아이들 보시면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마리아금 철화로, 자, 이렇게 쌩얼 풀리는 얼굴도 있고요. 철화로 나와 있는 얼굴도 있는데 지금 요 아이들이 실뿌리 이제 막 내려서 딱 자리를 이제 잡아가는 아이거든요. 새뿌리 받아서 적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금방 또 자리 잡고 활착을 하네요. 자, 지금 중간에 보시면 요 아이들은 실버 레오파드. 자, 실버 레오파드 있고 요 아이는 보석이에요. 자, 보석금. 지금 얼굴이 쌍두로 나와 있는데 하나는 금무지고 하나는 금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석금 나와 있고, 어, 요 종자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자, 요 아이는, 어, 금 발현이 확 딱 정확하게 특징이 있는 게 아니라서 이제 금을 가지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요 아이는 콩입니다. 콩마리아금. 나머지 지금 보시는 요런 아이들은 어, 요 아이도 보석이네요. 네, 요 아이도 보석 있고요. 보석금 종자 괜찮아요. 나머지는 마리아금, 철화, 그 다음에 쌩얼 그렇게 나와 있는 모든 판이에요. 자, 이백오 번이고요. 지금 사이즈가 음, 한 구 센티미터? 자, 요 아이 구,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마리아금 철화는 육 센티미터도 되고 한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그렇게 근데 사이즈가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철화 엮임의 길이는 좀 나오는 아이들이 제법 있습니다. 자, 이백오 번입니다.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백육 번 판입니다. 이백육 번 한 판에는 또 어, 엘코온이 굉장히, 어, 따글따글하게 잎장이 엄청 통통하게 참 잘 나와 있는데 개수도 많네요. 한 판 굉장히 좀 가득가득 메워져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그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요 아이들 엘콘입니다. 엘콘. 요 아이들은 딱 얼굴을 보니까요. 지금 활착을 해서 딱 자리 다 잡은 그런 아이들이네요. 엘콘 있고 중간에 요 아이가 마리, 어, 꽃눈이네요. 꽃눈. 음. 마리아금인 줄 알았는데 꽃눈입니다. 꽃눈 마리아금 들어가 있고요. 어, 요 아이는 좀 색감이 핑크빛 나는 그냥 창 아이고요. 그다음에 플라멩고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콩마리아금도 있습니다. 자, 콩 쌩얼로 지금, 지금 일 두, 이 두, 삼 두, 사 두. 자, 콩 쌩얼 들어가 있, 있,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여기 보시면 이런 금무지 아이들 창으로 나와 있는 아이들 있어요. 자, 나, 어, 요 한 판에는 이제 엘콘이 비중이 많은 편이고요. 나머지 뭐 콩이라든지 플라멩고 요런 아이들 섞여져 있는 판이에요. 개수가 굉장히 많고, 네, 굉장히 따글따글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 엘콘 요렇게 단품으로 또 나와 있는 아이들은 오 센티미터 정도도 있어요. 크기가 요 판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크진 않지만 지금 얼굴이 정확하게 워낙 좀 잘 나와 있는 편이라서 예쁘게 키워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아이 이백육 번 판입니다. 이백육 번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네, 어, 주말 잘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